60대 40의 법칙이라는 게 있습니다. 미국에서 굉장히 오래된 고전적인 그런 투자 방식인데요. 이 중 60은 주식에 투자하는 방식으로 나머지 40은 채권에 투자하는 그런 포트폴리오 전략을 얘기를 합니다. 이게 굉장히 뭐라 그럴까, 미국 투자를 상징하는 그런 투자 비율, 누구나 손쉽게 따라할 수 있으면서도 쉽게 안정적인 수익을 낼 수 있는 그런 절대 반지 투자 철학 비슷하게 얘기가 됐었습니다. 근데 최근 1, 2년간 이런 식으로 투자하다가 망한 사람이 많이 나오기 시작했습니다. 왜냐? 이 원칙이 배경이 이래요. 서로 다른 성격을 가진 자산을 황금 비율을 잘 섞어서 언제 어느 상황에 처해도 수익을 낼 수 있는 이런 게 핵심이거든요. 그러니까 나막신이랑 우산을 같이 팔면서 비가 오면 우산이 팔리고 날씨가 맑으면 나막신을 팔고 뭐 이런 거죠. 경제가 좋아서 주가가 잘 가면 채권은 뭐 쿠폰 수익만 챙기고 주식으로 큰 돈을 벌고, 근데 한 번씩 큰 게 빵 터져서 경제가 안 좋으면 금리가 내려가니까 주식에서 좀 잃어도 채권에서 평가액이 나죠. 이런 식으로 서로 다른 자산이 보완을 해주면서 안정적으로 수익률을 캐리하는 게 이런 게 원래 취지였습니다. 근데 이게 한참 동안 노다지 비슷하게 역할을 해왔는데요. 이거는 지금 보여드리는 장기 채권 금리 차트를 보시면 되는데, 장기로 보면 이게 10년물입니다. 정말 놀랍습니다. 여의도에 계신 분들은 이 채권을 밀림의 사자라고 불렀다고 하더라고요. 무슨 얘기냐? 채권이 정말 오랜 기간 추세적으로 금리가 떨어져 왔잖아요. 하지만 모든 그래프가 그렇지만 일직선으로 반듯하게 그런 곡선을 그리는 그런 그래프는 없죠. 굉장히 울퉁불퉁하게 위아래로 왔다 갔다 하지만 추세적으로 하향을 하는 건데요. 이렇게 채권 금리가 일시적으로 올랐을 때, 반대로 얘기하자면 채권 값이 떨어졌을 때, 채권 가격이 밀렸을 때 그때 사면 어떻게 됩니까? 무조건 버는 거죠. 이것만 계속해도 그냥 눈 감고 버는 거예요. 밀리면 사고, 밀리면 사고, 밀리면 사고, 밀리면 사는 밀림의 사자 전략으로 수십 년간 채권 시장은 안정적인 수익률을 보장해주는 그런 게임이었습니다. 기본적으로 채권이 이렇게 안정적으로 수익률을 깔아주니까 주식시장이 단기 등락이 있어도 수익이 확실하게 날 수 있었던 거죠. 하지만 이 끝자락 보시면은 아시겠지만 채권 수익률이 최근 들어서 추세선을 상향 돌파할 정도로 굉장히 많이 올랐습니다. 그래서 최근 들어서는 이 원칙이 깨졌다, 이런 회의론이 많이 나오기도 했습니다. 당연히 그러면 하겠죠. 몇십 년을 지배했던 투자 패러다임이 큰 손실을 안겨줬으니 회의론이 나오겠죠. 그런데 이게 다시 급부활했습니다. 60대 40 포트폴리오 전략이 21년 이후 월간 수익률 기준으로 최고를 기록을 했습니다. 2년 만에 최고 수익률을 기록한 거죠. 정말 화려하게 일단 반전의 계기를 쓴 것인데요. 여기에는 급등했던 장기채 금리가 최근 들어서 빠르게 낮아지고 주식시장도 급반등했던 효과가 겹쳐졌기 때문이었습니다.
그럼 앞으로는 어떻게 될 것이냐? 이게 유효한 전략이 될 것이냐? 이거는 결국 우리가 채권 시장을 어떻게 진단하냐에 따라서 결정이 될 것 같습니다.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장기로는 이 상향 돌파한 추세선, 이걸 어떻게 평가할 것인가, 그걸 결정하셔야 할 겁니다. 요새 들어 이런 얘기가 많이 나오죠. 탈세계화에 따른 구조적인 비용 증가, 글로벌 블록화에 따른 거래 비용 증가, 전 세계로 저물가를 수출하던 중국의 부재, 이런 것들이 구조적으로 금리 레벨을 높일 것이다. 이런 시나리오가 맞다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60대 40의 원칙을 약간 회의적으로 보실 수 있는 거죠. 왜냐? 이런 변화된 세상이 금리의 상단 레벨을 어디까지 올려놓을지 모르잖아요. 물론 지금부터도 지금까지 똑같게 계속 위아래로 등락을 거듭하면서 변하겠지만 기본적으로 60대 40의 원칙, 이런 것들은 정말 장기 투자를 기본 원칙으로 깔고 가야 되기 때문에 세상이 어떻게 변할지는 미리 예측을 하고 가시는 게 좋습니다. 하지만 그럴 가능성이 높지 않다. 수십 년간 이어져 왔던 이런 금리 레벨의 하향 조정이 꼭 지금 와서 반대 방향으로 간다는 보장이 없다. 우리는 기술 발전과 인공지능, 로봇화 이런 것들로 얼마든지 생산성 향상을 꾀할 수 있고 인류는 언제나 진화해왔고 방법을 찾아왔고 그로 인해 풍요로움을 획득해왔다. 정확하게 뭔지는 알 수 없지만 탈세계화, 블록화 이런 것들이 구조적인 금리 레벨 상승에 아주 오랜 기간 기여할 것으로 보지 않는다. 일시적인 현상에 불과하다. 지금까지 봐왔던 시나리오가 여전히 유효할 수 있을 것이다. 이런 쪽에 베팅하는 분들은 60대 40의 원칙이 최적의 투자 포트폴리오가 될 수 있을 겁니다. 왜냐하면 기나긴 장기 추세선으로만 보자면 지금 금리 레벨은 분명히 높은 수준에 있는 것은 맞거든요. 밀림의 사자 공식이 먹혀만 든다면 또 수익을 많이 낼 수가 있는 것이죠. 하지만 판단은 언제나 여러분의 몫이고 저는 여러 시나리오를 제시를 해드릴 뿐입니다. 늘 월가월부 시청해주셔서 늘 감사드리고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주위 많은 분들에게 추천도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